샤인을 심었던 밭인데요. 이제 올해부터 캠벨 농사 짓던 거를 올해는 끝내고 여기에 캠벨, 아, 샤인머스켓을 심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캠벨 수확 끝난 후에 가지치기를 다 하고 이 모든 철제, 나무 다 철거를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제부터 샤인머스켓을 심기, 심기 위한 긴 여정을 함께 시리즈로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함께 쭉 해보려고 하는데, 오전에 파쇄기로 가지치기를 다 하고 이제 바닥에 있는 오늘의 일정은 이제 돌, 이 보도블럭 다 주워서 이제 내년에 다시 쓸 수 있게 모아놔야 돼요. 작은 놈, 큰 놈, 우리 신랑 다 모여서 지금 오전에 하고 바지, 파쇄기로 가지치기 다 하고 이렇게 하려고 그래요. 계속 올려볼게요. 하고 있는 작업 내내. 가끔씩 빼먹을 수도 있겠지만 아마 샤인을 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나 샤인이 어떻게 자라고 자라는 과정을 한번 공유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작년에 심었던 샤인 한번 보시고 이만 총총.